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짐꾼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엄청난 곳에 왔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최고의 장난감 회사 아카데미과학사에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후후. 자, 아카데미과학사의 초청으로 방문을 하게 되었는데요. 문방구 특집 가리안 제품도 한번 보고요. 그 외 아카데미과학사 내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부분 영상으로 찍고 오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후후. 자, 여러분, 제가 드디어 아카데미과학사 본관에 왔습니다. 저기 위에 딱 보게 되면요, 우리 아이 두뇌 발전소 아카데미 과학이라고 써 있고요. 자, 여기 이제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친절하신 부장님께서 한번 말씀을 해 주실 겁니다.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지금 보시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게 지금 사무동 본관이고요.
네. 네, 여기가 본관이고.
네, 여기에 이제 오피스 그리고 이제 개발부 다 이쪽으로 자리를 잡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옆쪽으로 보시면은 네, 네, 여기 이제 디자인 연구소.
아, 이쪽으로. 아, 디자인 연구소.
네, 디자인 팀이라던가 여기 그 직원들 먹는 그 식당 자리 잡고 있고요.
아, 식당. 네.
이렇게 따라 돌면은 저쪽은 이제 물류창고.
네. 아, 이쪽이 물류창고. 엄청 크네요.
네, 네, 지하부터 해갖고 지금 한 4개 층 이상 이렇게.
장난 아닙니다. 네. 여기는 꼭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화면에는 나오진 않지만 이제 이쪽 건물들은 이제 금형부, 사출부, 그리고 생산 공장이 이 뒤쪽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아, 네. 정말 우리 구독자분들이 정말 궁금해 하시는 게 사실 이 실제 제품이 만들어지는 과정이거든요.
네. 네.
그 기획하고 그런 부분도 혹시 보여주실 수 있으신지.
네. 어느 정도 오늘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진짜요?
네.
반창고TV 여러분, 진짜 오늘 저는 봉 잡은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이 아카데미 과학사에 온 것도 모자라가지고요, 이 만들어지는 과정도 볼 건데요. 한번 이제 순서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보시죠.
네. 네.
네.
가시죠. 공간을 먼저.
네. 드디어 이제 본관입니다.
네.
네.
아카데미 과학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우, 예. <laughs> 진짜 영광입니다. 오. 자, 저기 본관에 딱 들어오면요. 자, 여태까지 발매된 제품들, 이렇게 만들어진, 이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실제 제품들, 샘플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샘플 치곤 수준이 너무 좋아요. 다 도색이 돼 있는 완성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야, 역시 이게 지금 유리관이 있어가지고 지금, 아, 이게 자세히 F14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아카데미 과학사에서 지금까지 발매된 제품들을 자, 이런 식으로 archiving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금색. 이거는 뭔가요, 부장님? 이거 유보트인가?
예전에 나왔던 그 한정판 개념인데 요즘에는 이렇게 맥기로 나오는 경우가 좀 많지는 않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사실 이 맥기 제품들이 좀 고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약간 노망이 있거든요.
그렇죠.
아, 노망이, <laughs> 로망이 있거든요.
예.
아, 내가 노망 날 뻔했다. 어우, 정말 예쁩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저희 상 받은
수출 유망 중소기업 지정증, 인증서, 각종 상장들이 보입니다. 역시 최고의 회사, 대한민국 최고의 장난감 회사가 받은 이 상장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본사 아카데미 로고가 딱 박혀 있고요. 오, 멋있네요. 근데 이제 특이하게도 여기 로보카폴리하고 아이들 제품이 있는데
네. 아카데미과에서 기획하고 만든 이제 아이들 완구 제품들도 이렇게 지금 진열해 놓고
이게 지금 대박 나가지고 이렇게 놔두신 거 아닌가요?
약간 그렇죠. <laughs> 폴리도 한창 잘 팔렸었죠.
<laughs> 네. 아, 그리고 여기 보면요. 이제 이 비행기뿐만이 아니라요. 이 아카데미 과학사가 이 비비탄, 이런 총 같은 거 많이 만들잖아요. 전동건도 살짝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지금도 전동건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에어코킹만 알았는데 전동건도 이제 파워는 조금 약하지만 그래도 한국의 실정에 맞게끔.
네. 그렇죠. 네, 저희도 얼마든지 세게 만들 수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또 네, 법으로 안 되기 때문에 일부러 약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저는 그 부분이 진짜 아쉽더라고요. 와. 어? 여기 건담들도 있네요.
네. 왜냐면 저희가 지금 11년째 그 반다이 코리아의 건프라 총판이거든요.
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건프라도 계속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RC카는 이거 좀 귀한 거 아닌가?
네, 그 합의형 RC카들인데 요즘에는 사실 RC 하시는 분들이 옛날만큼 많지 않아갖고 예, 기존에 이제 저런 제품들도 만들었습니다.
네. 네. 아, 하여튼간 이렇게 이 본사 정문부터 우리를 반겨주는 이 아카이브된 물건들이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디로 한번 갈까요?
네, 지금부터 그러면 아카데미과학 개발부와 그리고 금형부 그리고 사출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개발부, 금형부, 사출부요. 알겠습니다. 오, 자, 이게 일반인들은 들어갈 수 없는 곳입니다. 아, 짱인데요? 여기가 지금 개발부인가요?
네. 아, 여기 지금
아, 여긴 금형부예요.
금형 설계하시는 분.
아, 금형 설계.
이렇게.
야, 분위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여기 굉장히 조용해가지고 이 정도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금형부.
이야. 자, 여기가 이제 아카데미과학 어떻게 보면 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장, 심장.
네, 네.
실제 제품들이 만들어지는 곳이에요.
야, 여기는 뭐 어떻게 좀 설명을 한번.
네, 저희 회사에서 가장 중요한 이제 금형을 직접 제작하고 있는 저희 금형부고요. 아카데미 과학의 모든 제품들은 저희 국내에서 직접 금형을 제작을 해서 저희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네. 그러니까 여기가 아카데미 과학부의 심장, 모든 제품들이 다 여기서 나온다고 합니다.
네. 네.
자, 얼핏 보면요. 자, 이렇게 아카데미 과학 이 안전모 같은 거 보이는데, 이것도 탐난다. 아, 너무 이쁘다, 이런 것도. <laughs> 자, 이렇게 이제 금형 머신들이 여러 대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다 지금 현재 만들고 있고, 자, 이렇게 찍어진 제품들도 이렇게 보입니다. 이건 시사쇼물들인가요?
그렇죠.
여기 이렇게 제품을 만드는 모습, 멋있습니다. 아, 이게 금형이네요.
예.
이렇게 딱 찍으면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와, 이거는 무슨 금형이지?
지금, 이거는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완구랑 모든 걸 다 만드는 건가요?
이제 주로 프라모델과 에어건 이런 것들도 만들어지고요.
아, 주로 프라모델과 에어건이요.
네,
아, 여기가 굉장히 시끄러워가지고.
그리고 완구 제품들도 물론 전부 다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한번 금형부도 봤는데요. 머신들이 한두 대가 아니에요.
네.
굉장히 큰 것부터 작은 것까지. 어우. 아, 이게 이제 이렇게 만드는 거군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야, 이게 비행기 바닥 금형도 너무 이쁜데요, 이거. 감사합니다, 이거. 오. 혹시 이게 가리안 아닌가요?
맞습니다.
이거 가리안 맞죠? 가리안이 맞네. 이거 딱 보니까 딱 가리안이네, 이게. 와, 땡 잡았다. 이게 가리안 시사체물인가 봅니다, 이게. 굉장히 좀 밝은 색깔도 있고 어두운 색깔도 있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뽑아주는 건가 봐요.
네.
이야, 이거 나중에 꼭 <laughs> 부탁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전부 가리안을 만드는 건가요, 이제?
전부 다는 아니고요.
네.
가리안도 있고 다른 제품들도 병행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오, 예. 아, 여기 이제 이게 사용이 된 이제 금형들 같은 것도 보이고요. 아, 이거는, 이거 맞죠? 아닌가?
이거는
로봇 아니에요?
아, 이거는 사실, 네, 요 컷은 안 내보내실
같은데?
제품이라서.
네, 맞죠? <laughs> 저 보니까
<laughs> 그래서 이게 있는 거, 제가 그래갖고 이거는 지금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이거는, 아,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금형에서 런너가 나와서
금형에서, 러너가 나오네요, 이렇게.
그런 과정을 좀 보실 수 있어요. 카메라를 쭉 따라가시면은
오. 자, 여기 안에서 찍어가지고요. 러너가 이렇게 밑으로 튀어나옵니다. 아, 그래가지고 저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나중에 포장을 하나 보네요.
네.
와. 이게 지금 러너를 보면서 안에 불량이 있는지 같이 확인도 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한우마그네요. 한우, 방금 전에 본 거. 네, 맞네요.
뭐 그렇게 담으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저기 안에 이제 금형 있어가지고 딱
네, 지금 주입이 되고 있는 거고 열이 지금 가해지고
네, 지금 주입이 되고 열을 가해져가지고, 아, 저 찍는 모습 보이네요. 오. 자, 그래서 이렇게 올라서 가지고 나오면은, 자, 이런 구조로 됩니다. 네. 아, 좋다.
뭐 모든 사출기가 이제 가동이 되고 있고요.
아, 현재 모든 사출기가 가동이 되고 있고요.
네.
오!
네, 여기는 저희 금형 보관실이에요.
이야! 이거 봐도 돼요? 여태까지 아카데미사에서 발매된 금형들을 모아놓은 것 같아요. 오, 예.
그 중에서 이제 일부만 여기 지금 있고요.
아, 네.
저희가 필리핀에 2공장이랑 3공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 만들어진 금형들의 많은 수가 또 필리핀으로 이동돼서 거기서 생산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이제 금형의 일부만 이렇게 있고, 나머지는 이제 필리핀 제2 공장에 금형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금형은 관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 그 온도, 습도, 이 유분을 항상 맞춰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보관하고 있는 거는 거의 녹이 슬지가 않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녹이 슬지 않게끔 온도 습도까지.
네.
장난감 여기다 보관하면 좋겠네요.
아, 네.
<laughs> 야, 좋다. 이게 굉장히 큰 것들은 좀 완구라든지 그런 걸까요? 아무래도 좀 덩치가 큰 것들인가?
기본적으로 그 금형이 제작이 되어야 될 사이즈들이 있기 때문에 크기가 이만하더라도 안에 있는 런너가 딱 저 크기만큼 들어가지는 않아요.
아, 네. 네. 아, 네. 아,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자, 이게 한두 개가 아닌데 진짜 굉장히 많이 이렇게 보관이 돼 있습니다. 바닥도 이렇게 미끈미끈하네요.
유분을 항상 유지를 하고 있어요.
네, 아, 좋은 구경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아카데미과학사의 산 역사네요. 이것도 다 자료고, 이거 진짜 소중히 보관돼야 될 우리의 가치입니다, 진짜.
네, 맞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봤고요. 자, 이제 어디로 갈까요?
이쪽은 이제 자재 창고인데,
네.
이 ABS나 하이백 원자재가 여기서 이제 배합이 돼갖고 이 파이프라인을 통해 갖고 다 사출기로 다 돌아가고 있어요.
네. 아, 여기 다 원자재들이 다 완전히 자동화가 돼 있네요.
네. 보통 중국이나 다른 데는 이 원자재를 섞은 다음에 기계 위에서 그 사람이 수작업으로 부어야 되는데, 저희는 이렇게 다 전체 자동화 시스템으로 한꺼번에 다 들어갈 수 있어요.
네. 자, 이렇게 자동화 시스템으로 원자재들이요, 각 사출기 머신에 이렇게 펌핑을 해주는 구조입니다. 야, 완전 자동화가 된 최첨단. 쭉 저렇게 라인이 가죠. 야, 엄청나네요. 아, 이 위에 있는 파이프들이 전부 이 원자재들을 이 사출기로 이렇게 보내주는, 야, 이게 생각보다 진짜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와, 야, 어우, 잘 봤습니다, 진짜. 지금까지 아카데미의 심장부인 사출부였습니다. 이제 또 따로 이제 어디로 갈까요, 이제?
생산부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아, 생산부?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는 사출부에서 사출된 물건들을 자, 이렇게 포장을 하게 되는 생산부가 되겠습니다. 야, 여기는 이제 생산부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박스 같은 것도 자동으로 찍혀 나오고요. 자, 설명서하고 안내도 주의사항 같은 걸 넣고요. 자, 데칼을 하나씩 집어넣은 다음에요. 자, 완성된 러너들을 하나씩 이렇게 집어넣어 줍니다. 자, 이렇게 집어넣어주고 나서 러너를 여러 벌을 집어넣죠. 여기는 이제 클리어 파츠까지 넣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의사항 안내문을 넣고, 자, 마지막에 겉박스를 넣어가지고 완성이 되는 구조. 이거는 TBM3 벙커힐이라는 제품인가 봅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제품들을요. 자, 이쪽에서는 아카데미과학사 박스에 이렇게 포장을 하게 되고요. 자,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제품들이 완성이 됩니다. <gasps> 엄청납니다. 굉장히 높게까지 쌓여있네요.
야, <laughs> 엄청난데요? 여기 몇 평이에요? 여기 made in 필리핀, 아, 박스를 필리핀에서 만들었나? 아니면
저희가 2공장이랑 3공장을 필리핀에 저희 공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희 2, 3공장에서 만든 거는 made in 필리핀으로 해갖고 여기 지금 적재되고 있습니다.
네. Made in 필리핀. 아, 이거 타이타닉이네요. 타이타닉 8개씩 들어있는 게 보이고, 아, 제품 이름이 옆에 써있나 봅니다. F4. 와, 이거 야, 진짜 이게 박스가 다 똑같아서 그렇지 <laughs> 이렇게 봐가지고 모르겠는데 이 규모는 진짜 어마어마한데요. 야, 여기 진짜 불조심해야겠다. 장난 아니다. 혹시 반창고 여기다가 옮길까? <laughs> 야, 여기서 하면 참 재밌겠다. 아우, 독일 4호 돌격전차 1대100 미해군 미주리. 야, 프라모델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환장하겠네요, 여기 오면은. 아, 여기까지가 이제 프라모델이었으면 여기는 완구인가요?
네, 완구 제품들도 주로 이쪽에 좀 많이 있고요.
네.
네. 너무 힘드실까봐 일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런 거예요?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무르시엘라고. 람보르기니죠, 람보르기니. 타카라토미? 타카라토미 이 공룡 제품들도 여기서 판매하시는 건가요?
네, 저희가 타카라토미 아니아 애니멀 어드벤처 제품들 운영하고 있고요.
아, 네.
이렇게
와, 여기도 또 장난이 아니구나. 야, 진짜 이 규모가, 네.
요즘에는 포켓몬 제품들도 많이 유통하고 있습니다.
아, 포켓몬 요즘 대박이죠. 그 포켓몬 빵 덕분에 아주 다시 제 2차 붐이 일어나가지고.
아, 네. 네.
자, 이렇게 물류창고를 잘 봤는데요. 지금 제가 한 1, 2분 동안 걸어다니지만 바깥하고 안에 온도하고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 여기가 더 시원하고 쾌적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네, 맞습니다.
보통 창고 안이 막 덥고 습하고 이런 게 아니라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 듭니다.
네. 아까 금형부는 거기는 유분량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요.
네.
그리고 이쪽은 제품들이 오래돼도 변화하지 않게끔 그런 온도라던가 통풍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신경 쓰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한 몇 분 걸어 다니는데 창고에 그 뭐라 그러지? 우리가 흔히 창고 가면 나는 냄새 있잖아요. 그런 거 하나도 안 나고 굉장히 쾌적해요.
네.
지금 살랑바람도 들어오고 어디서 되게 좋습니다.
네.
여기 캠핑하고 싶은데 여기서.
네.
<laughs> 자, 지금까지 이제 여기는 어디였더라? 네, 물류창고 한번 봤습니다.
물류창.
자, 이제 그 다음은 어디로 갈까요?
그럼 저희 몇몇 부서들 어떻게 업무하고 있는지 이제 그 실무 부서, 그 중에서도 이제 프라모델 팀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아, 실무 부서도. 아, 좋습니다. 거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어디인가요, 부장님?
네, 디자인 1팀 중에서 프라모델 팀입니다.
네. 아, 프라모델 팀이요.
네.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프라모델 만드는, 어떻게 보면 이제 프라모델 브랜드들만 여기 딱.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좋아하는 프라모델들이 개발이 되는 디자인 프라모델 팀이라고 합니다. 야, 안에 이렇게 딱 들어오니까요, 이 개발부의 느낌, 뭔가 좀 다락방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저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분위기.
아카데미 과학에서 가장 중요한 부서이기도 하죠.
아카데미 과학에서 가장 중요한 부서, 저한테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이제 프라모델을 좋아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바닥에 딱 쌓여있는 이 러너들만 봐도 되게 행복하고요. 아, 이렇게 수많은 제품들의 이 패키지하고 제품들이 멋있습니다. 아, 이쪽에 있는 제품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다른 제품들 참고하라고 이렇게 있는 건가 봐요.
네. 네, 타사 제품도 많이 보고 연구를 해야지만 더 좋은 제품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많이 참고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자, 여기 개발부 이렇게 보면요, 뭔가 이렇게 좀 돋보기 같은 것도 있고요. 이렇게 러너들이 사방에 이렇게 널려 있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합니다. 아, 여기가 우리가 좋아하는 프라모델 개발을 하는 개발부였습니다. 잘 봤습니다, 부장님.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 이 아카데미과학사 저랑 같이 봤거든요. 기획 개발하는 부서, 금형부, 사철부, 생산부까지 우리들이 알고 있는 이 아카데미 과학사의 제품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 과정 이렇게 보면서 굉장히 흥미로웠고요. 아카데미 과학사의 팬으로서 정말 보람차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또 이렇게 불러주시면 또 한번 오고 싶고요. 특히 그 가리안 그 제품 만들어주실 때 꼭 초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물론입니다.
네, 오늘 저는 아카데미 과학사를 방문해 봤습니다. 정말 성공한 덕후, 성덕이 된 기분이라서 너무 즐겁고요. 또 이런 기회가 오면은 재밌는 이런 이 아카데미과학사의 모습을 한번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카데미과학사 방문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